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로몬 경기 노아 김 김노아 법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일 목요일, 날씨는 맑고요. 음력으로 신축년 경신 팔월 삼일입니다. 오늘로 브이데이는 십육 년 십오 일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삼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추석날, 팔월 십오일 추석날 음력으로 휴거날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확정되었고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네, 일곱 기둥입니다. 오늘 제목은 일곱 기둥. 네. 네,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삼 절 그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사 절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지혜는 솔로몬 왕이 말한 지혜는 오실 메시아, 삼천 년 전이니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 네, 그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솔로몬 왕의 지혜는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집을 짓고, 예, 천국, 천국을 지금 짓고 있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미. 이제 천국에 들어갈 백성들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네. 일곱 기둥, 일곱 기둥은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네. 이 장, 삼 장에 나옵니다. 일곱 기둥, 일곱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 교회, 또 뭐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루아, 예, 또 사데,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일곱 교회. 이게 일곱 기둥입니다. 네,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그걸 말한 거예요. 잠언 구 장 일 절에요. 네, 잠언 구 장 일곱 기둥은 일곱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짐승은 이제 사탄이죠. 사탄을 잡았습니다. 네, 포도주, 네, 주 예수 보혈의 피. 네.
음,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예. 밥상이죠. 네, 밥상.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상을 차려주시고, 예, 밥상입니다. 그 여종을 보내, 그 여종은 교회입니다. 교회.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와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네, 구원 받으라. 영생 얻으라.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의 지혜는 이제 열왕기상 삼 장에 나와 있죠. 열왕기상 삼 장 보겠습니다. 삼 장 십육 절로 열왕기상 삼 장. 이 유명한 솔로몬 왕의 그 재판이 나옵니다. 솔로몬 왕의 지혜가 나타나는데요. 십육 절부터 보면요. 때에 창기 두 계집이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두 계집, 창기 개, 두 계집. 이거는 두 종류의 교회가 있을 걸 말하는 겁니다. 창기 두 계집. 왕은 이제 솔로몬 왕인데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말하죠. 주 예수 그리스도 왕. 그래서 한 계집은 이제 뭐 두 여자가 두 창기 계집이 한 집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가 낳은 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재판을 걸어온 겁니다. 산 게 한 여자는 산 게 내 아들이고 죽은 게 저 여자라고 그러고, 또 다른 여자는 죽은 게 저 여자고 산 게 내 아들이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죠. 그래가지고 솔로몬 왕까지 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솔로몬 왕이 칼을 가져와라. 칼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칼을 해가지고 쪼개가지고 반씩 나눠줘라. 그러니까 진짜 어머니는 아이고 안됩니다 왕이시여, 그냥 살려주십시오, 져주십시오. 그러고 가짜 어머니는 아이고 잘됐다, 죽여가지고 네 것도 말고 내 것도 말고 해라. 그래서 솔로몬 왕이 아, 야 됐다, 야 진짜 어머니 나타났다, 야. 누가 진짜 어머니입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십팔 절 보면 온 이스라엘이 왕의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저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범이더라. 예. 그러니까 두 창기는 두 계집을 말합니다. 두 교회를 말합니다. 두 종류의 두 종류의 한 교회는 이제 음, 죽은 사생아, 가라지를 낳는 겁니다. 가짜들. 그리고 한 교회는 진짜 산, 산 아들, 하나님의 아들들, 성령 받게 하는, 거듭나는, 구원받는, 영생 얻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런 교회가 있는 겁니다. 이 지구상의 교회 중에 두 종류가 있을 걸, 그걸 말한 겁니다. 이 솔로몬 왕의 재판이요. 네, 가라지, 가라지가 있고요. 알곡이 있죠.
알곡을 낳느냐, 가라지를 낳느냐. 딱 나뉩니다. 영원히. 가라지들은 다 불에 태워집니다. 지옥불에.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드립니다. 천국 창고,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거를 말씀한 겁니다. 이것이 솔로몬 왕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의 지혜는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솔로몬 왕의 지혜입니다. 고린도서 일 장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예, 주 예수 그리스도 지혜가 되셨죠. 하나님의 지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신령하고 거룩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보화, 거룩한 보화, 신령한 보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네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 보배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보화가 어디 있습니까? 주님 안에 있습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데 보화는요. 모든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은혜 위에 은혜라. 충만한 자 받은 은혜 위에 은혜라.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계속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습니다. 성령의 가르침이 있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보면요. 이 장 이십칠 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 어노인팅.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네. 성령 안에, 교회 안에, 말씀 안에, 사랑 안에, 교제 안에. 그게 주님 안입니다. 그리스도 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거듭난 겁니다. 거듭난 사람은 주님 안에 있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교회 밖에 있습니다. 세상 나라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겁니다. 알곡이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잠언 구 장 일 절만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예, 구월 구일. 네. 오늘로 브이데이는 십육 년 십오 일 남았습니다. 이천삼십칠 년 구월 이십사 일 목요일 추석날 휴거날입니다. 추석 팔월 십오 일 음력으로. 네, 팔일오 광복. 예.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예고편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